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전설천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밤이 가고 날이 밝았다. 허름한 주막집에서 국밥으로 아침을 먹은 박어사는 서너 명의 종자를 거느리고 바로 동헌으로 들어갔다. 마침 사또는 이방과 포졸들을 줄줄이 늘어 세워놓고 또 고문으로 이미 몸이 상해버린 윤씨 부인을 끌어내 혹독하게 신문을 하려던 참이었다. 허름한 옷을 걸친 박어사 일행이 동헌으로 들이닥치자 사또는 눈을 치떠보며 호령을 했다.
네 이놈, 감히 여기 어딘 줄 알고 들어오느냐? 주상 전하의 어명을 받고 이 고을 사또를 응징하러 온 암행어사니라. 뭐라고?
사또가 놀라 눈을 휘둥그렇게 뜨고 기겁을 했다. 이방과 아전 그리고 포졸들이 사시나무 떨듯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다.
암행어사 출도야!
순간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병사들과 백성들이 봇물처럼 관아로 밀려들었다. 박어사는 동헌의 관복을 입고 나와 사또와 이방과 아전들을 동헌 마당에 무릎을 꿇리고 호령을 했다.
어찌 관리가 되어 사사로이 자신의 탐욕만을 채우려 들었는고? 본관은 어명에 따라 그대를 삭탈 관직하고 옥에 가두어 사헌부로 압송할 것이다. 이방과 아전들도 모두 그 죄에 따라 벌을 받을 것이다. 본관이 이 고을 사또의 비리를 파헤친 즉 이방과 아전 그리고 고을 유지들과 연합해 과다한 세금 포탈과 뇌물을 헤아릴 수 없이 받아 챙겼고 죄인의 죄를 돈으로 거래하고 또 죄 없는 사람을 핍박하여 재물을 갈취하였으니 그 죄가 참으로 크다 할 것이다. 저들을 당장 옥에 가두어라. 그리고 관아의 곡간을 열어 굶주린 백성들에게 쌀을 나누어 주어라. 와, 암행어사 만세, 만세, 만세.
박어사의 판결이 끝나자 동헌 마당에 모인 백성들이 환호성을 질렀다. 사또와 이방과 아전들이 차례로 끌려나가 옥에 갇혔다. 그리고 박어사는 옥문을 열고 억울하게 갇힌 죄수가 없는가 살펴보기 위하여 모두 데려오게 했다. 박어사는 하나하나 그 죄상을 낱낱이 대조해보며 억울한 죄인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즉시 방면해 주었다. 드디어 시아버지 독살죄로 칼을 쓰고 옥에 갇힌 윤씨 부인도 박어사 앞에 나오게 되었다.
그대는 가녀린 여인의 몸인데 무슨 사연으로 칼을 쓴 죄인이 되었는가?
암행어사님, 억울합니다. 저는 며칠 전 시아버지가 밭에 쟁기질을 나가서 닭죽을 쑤어 낮에 낫밥으로 내다 드렸는데 그걸 드신 시아버지가 그 자리에서 급사하여 독살했다는 죄로 이렇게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윤씨 부인은 슬픈 얼굴로 자신의 억울한 사정을 말했다.
그래, 그렇다면 자신의 죄가 없다는 것을 증명할 길이 있는가?
너무도 기기묘묘하게 당한 일이라 저로서도 증명할 길이 없어 안타깝습니다. 다만 저 하늘은 제 죄가 없음을 잘 알 것입니다.
좋다. 그럼 여기에 모인 백성들에게 물어보자. 자, 백성들은 이 여인의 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오?
박어사는 콩나물 시루 속처럼 주위에 빽빽하게 들어선 백성들에게 물었다.
암행어사님, 저 여자는 새로 시집을 가려고 자기 늙은 시아버지를 독살한 여부지요. 저런 여자는 당장 죽여 마땅합니다.
저런 악독한 살인자를 살려주면 민심이 어지러워질 것입니다.
어수, 저 여자는 나쁜 여부가 분명합니다. 죽여야 합니다.
주위에 모인 사람들이 윤씨 부인을 죽여 마땅한 살인자로 말하는 것이었다. 역시 민심은 윤씨 부인의 살인을 기정사실화하며 응당 참형에 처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 소리를 들은 박어사는 지그시 눈을 감고 한참 동안 생각에 잠겼다가 이윽고 입을 열었다.
맞습니다. 새로 시집가기 위하여 늙은 시아버지를 독살한 며느리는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이렇게 제안하겠소. 내일 밤에 이 여인을 처형하겠소. 다만 내일 아침에 시아버지가 밭을 갈다가 닭죽을 먹은 자리에 그때와 똑같이 닭쑥을 쑤어서 놓아두고 과연 아무런 일도 하루 종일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 여인은 반드시 시아버지를 독살하였을 것이요. 그러나 무슨 변화가 일어나 원인이 밝혀진다면 이 여인은 시아버지를 독살하지 않은 것이요. 어떻소? 내 제안을 받아들이겠소? 좋아요, 암행어사님. 그렇게 하십시다.
백성들이 좋다고 이구동성으로 소리쳤다. 그 자리에서 당장 윤씨 부인을 어떻게 처리할까 하는 방법이 결정되었다. 윤씨 부인은 칼을 쓰고 다시 옥에 갇혔다. 그리고 운명이 결정지어질 캄캄한 밤이 가고 새로운 날이 점점 밝아오기 시작하고 있었다.